무트의 복. 르비딤에서 이스라엘과 아말렉이 싸운 것처럼 내 안에는 옛 사람과 새 사람의 두 세력이 치열하게 싸움을 벌인다. 그래서 성도가 올바른 복음을 들게 되면 가장 먼저 일어나는 일이 혼돈이다. 세계관과 가치관이 전복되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분명하게 정리가 되지 않는다. 그래서 혼란스럽고 무기력해지며 내 안에 들어온 그 말씀을 불편해하기도 한다. 때로는 이전의 상태로 돌아가고 싶어도 한다. 율법적인 종교생활이 익숙하고 재미있기 때문이다. 누룩 섞인 떡이 순전한 무교병에 비해 훨씬 맛이 좋다. 그러나 결국 살아계신 말씀에 의해 나의 옛 사람이 난도질을 당하면서 나는 죽고 예수만 사는 영적 승리, 영적 부흥을 이루게 된다. 열심히 특심인 행위를 통해 보람과 만족을 얻는 일이 헛된 것을 깨닫고 잠잠히 살리는 영, 곧 살리는 말씀을 묵상하고 갈급하게 된다. 봉사와 헌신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다. 그것보다 먼저 하나님의 뜻을 배우고 깨달아야 한다는 것이다. 내 안에 참된 진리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 다름질치고 있다면 내가 하는 일은 바벨탑 쌓기며 그리스도와 경쟁하고 대적하는 일이다. 상 받는 이는 오직 한 분뿐이므로 중요한 것은 그분과 하나 되는 일이다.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다면 나는 그분이 일하시도록 한 걸음 뒤로 물러나 증인의 역할에 충실하게 된다. 그때 내가 하는 일은 모두 주의 일이다. 그러므로 이루어진 일에 대해 자랑할 것도 없고 타인의 지적에 대해 속상할 것도 없다. 일의 성패도 중요하지 않다. 성도에게 중요한 것은 과정이다. 결과는 이미 천상에 완성돼 있다. 천국은 이미 영원 속에 완료된 현실이다. 이 땅의 모든 일은 성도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충만해지기 위한 교구재일 뿐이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충만해진다는 것은 내가 무트 타무트의 죽음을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만 사신다는 것이다. 이 글을 읽으면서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건가 하는 의문이 들고 있다. 면 당신은 지금까지 하나님의 뜻보다는 자기 열심으로 달려왔을 가능성이 높다. 하나님의 뜻은 내가 무엇을 했는가에 있지 않고 내가 내 말을 알아먹는가, 내 말을 알아듣는 자가 됐는가에 있다. 그게 전부다. 야다 일돈 즉 하나님을 아는 것이 하나님과 하나 되는 것이다. 그 이후엔 하나님이 알아서 끌고 가실 것이다. 이것이 자유다. 수고하고 무거운 율법의 짐에서 풀려난 것이고 자기라는 감옥에서 탈출한 것이다. 진리에 의해 자유케 된 자가 하늘이다. 하나님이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신 것은 성도의 옛 사람을 반드시 무트 타무트의 죽음을 죽게 하겠다는 은혜의 말씀이다. 하나님이 말씀의 검으로 완전히 정령 죽을 때까지 우리와 싸워주시는 것이 은혜다. 그 은혜에 굴복해서 자기 부인의 죽음, 십자가의 죽음을 죽는 것이 성도의 복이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 두 시 이십 분. 무트 타무트의 하나님 본문에서.